안녕하세요. 요즘 매일 저녁마다 사용하고 있는 리페어 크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리마쥬원 PDRN 리주비네이팅 크림. 미백, 주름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라 믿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의 미백에 도움을 주고 피부의 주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네요. 시카, PDRN, 나이아신아마이드, 히알루론산, 아데노신이 있습니다. 무겁지 않은 크림이라 아침 저녁 바르기 좋은 제품이더라고요. 잘 펴발라주면 촉촉하고 은은하게 광이 돌아 피부 표현하기도 괜찮았습니다. 튜브 타입의 형식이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꾸준히 사용해서 피부를 진정시키고 피부 컨디션을 개선해주고 있습니다. 건강한 피부로 관리하고 싶은 분들은 데일리 스킨케어 크림으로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리페어 크림을 꾸준히 사용해서 피부 장벽을 더 탄탄하게 만들고 속부터 촉촉함을 채워보세요. 크기가 작아 휴대용으로도 좋아 파우치에도 쏙 들어가더라고요.